칠월 모의고사 한국사 수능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게을러져가지고 점점 강의를 안 올리고 있네요. 방학 전까지 전근대사 끝내도록 노력은 하려고 하지만 팔월까지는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칠월 모의고사 출제 경향을 좀 보시면 조금 특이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원래 열 문제 열 문제로 이렇게 항상 나왔는데 이번에 전근대사 부분이 열한 문제, 그리고 근현대사 아홉 문제 요렇게 나왔고요. 원래 상고사랑 남북국시대, 삼국시대까지 해서 두, 세 문제가 나왔는데 이번에 한 문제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각 영역별로 신석기, 고구려, 그 다음에 백제문화, 그 다음에 통일한 이후에는 신문왕, 신문왕은 자주 뭐 나오는 사람이니까. 원래 조선시대가 네 문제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고려시대가 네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외관계, 지금 경제는 뭐 계속 한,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오죠. 고려시대 경제와 관련된 거 이렇게 나왔고, 조선 후기가 이번에 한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조선 전기의 세조, 그리고 임진왜란은 물론 전후기 합쳐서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전근대사 열한 문제가 나왔고, 근현대사는 각 시기마다 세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김구 선생님은 물론 현대사랑도 조금 이어지는 부분이 있고, 특이한 거 하나는 농지개혁 문제가 이번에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김영삼 정부가 나왔습니다. 원래 현대사에서 꼭 빠지지 않는 문제 중에 하나가 통일, 각 시기 그 정부별로 통일 문제를 어떻게 했는지가 꼭 나왔는데 이번에는 통일 문제가 빠지고 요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뭐 삼일운동도 거의 뭐 단골로 나오는 문제니까. 근데 이건 모의고사라 이런 거고, 실제 수능 문제에서는 아마 열 문제, 열 문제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봅시다. 가시대, 가시대 키워드 바로 농경이 시작되다. 서울 암사동 유적이 있네요. 바로 신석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석기와 함께 나오는 거 키워드 바로 빗살무늬 토기, 신석기 시대 대표하는 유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번 가국가 안시성 나오고 당태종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 가군대 안시성에서 바로 연개소문도 키워드가 있네요. 가국가 바로 고구려와 관련된 내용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고구려 거는 진대법, 을파소가 건의한 거, 고국천왕 때 을파소가 건의한 거, 진대법 고구려 거 있습니다.
삼 번 밑줄친 이 국가 익산 미륵사지 석탑, 이 국가 무왕대 건립. 이 미륵사지 석탑은 이게 삼월인가 사월인가 아마 모의고사에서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바로 그 규모가 큰 석탑으로 목탑의 구조를 석탑으로 구현한 것이 특징이면서 바로 백제시대를 대표하는 유물이 됩니다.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백제거는 이 번 금동대향로 백제거 되겠죠. 사 번 무열왕, 문무왕, 신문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신문왕과 관련된 내용 어떤 거 있나요? 바로 관료전 지급. 아마 노급 폐지, 노급 폐지가 너무 쉬워서 관료전 지급으로 이렇게 바꿔서 요거를 삼 점짜리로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노급 폐지, 관료전 지급 뭐 우리가 다 신문왕 하면은 익히 아는 내용이니까 특별히 어렵지 않았습니다. 오 번 다음 상황이 전개된 시기를 연표해서 옳게 고른 것은 개경이 나오고 강감찬 나오고 귀주대첩이 나오네요. 바로 그 거란 침입, 대외관계에서 거란과 관련된 내용, 삼 차 침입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중에서 내용을 한다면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나가 되겠죠. 왜? 동북구성 축조는 누구? 여진족. 십일 세기 거란, 십이 세기 여진, 아니다. 십 세기 거란, 십일 세기 여진, 십삼 세기 몽골. 맞나? 네, 세기가. 아무튼 시기적으로는 거란, 여진, 몽골인데 동북구성 축조가 여진족이기 때문에 여진족 이전에 있었던 거 바로 나 시기로 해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강동육주 획득 이미 여기 나왔네요. 일 차. 이건 일 차 거란, 거란 침입은 총 삼 차인데 일 차 때 서희가 통, 서희를 통해서 강동육주 획득했고, 요 강감찬의 귀주대첩은 바로 삼 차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육 번 가국과 경제. 여기서의 키워드는 국제무역항인 벽란도가 키워드가 됩니다. 벽란도 바로 어디? 고려. 신라는 울산항 통일한 이후에는. 그래서 고려와 관련된 내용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찾으면 몇 번일까요? 바로 사 번. 활구, 은병 이거 자주 나오는 거였잖아. 이래서 육 번의 정답 사 번. 삼 점짜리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고려 경제는 거의 하나 꼭 나오는데 아마 나오는 거에서만 나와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어렵지 않을 겁니다. 칠 번. 다음 국왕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훈민정음 반포 하면은 바로 세종대왕님이시죠. 세종대왕과 관련된 내용. 정답은 집현전 설치.
팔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만적, 바로 무신집권기 때 하층민의 봉기의 대표적인 거, 바로 망이망소의 난과 만적의 난이 있습니다. 만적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해당하는 것으로는 몇 번인가요? 바로 오 번. 최충헌과 주인들을 몰아내자 최충헌의 산호비였죠. 산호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 장군과 재상의 시가 따로 있는가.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구 번. 가하사건에 있었던 결과, 이 비석은 강화도 덕진진에 있는 경고비인데 프랑스가 나오고 병인박해를 구실로 함대를 보내 통상을 요구했던 사건. 병인박해와 관련된 거 바로 병인양요. 병인양요의 키워드는 바로 양원수 부대. 물론 한성근, 양원수 이런 사람들이 바로 키워드가 됩니다. 그러면은 가하사건의 결과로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병인양요 프랑스와 관련된 거는 바로 외규장각 도서, 이거 약탈했다가 우리가 영구임대 형식으로 받았습니다. 십 번. 다음 자료에 대한 탐구활동에 대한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천구백오십 년 해방 후 현대사네요. 정부는 지주로부터 농지를 사들이면서 재정이 부족해지다. 현금 대신에 집가증권 발급했고, 바로 이게 그 집가증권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광복 이후의 상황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정답으로 찾으면 삼 번밖에 없죠. 농지개혁법 시행, 이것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 해방 이전에 있었던 일, 전에 있었던 일들이니까. 십일 번 학생이 공민왕님을 초대했네요. 전민명정도가 관련된 거, 어쨌든 공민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쌍성총관부 공격한 목적은 무엇인가요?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바로 정답은 사 번. 원액에서 빼앗긴 영토 탈환. 이게 뭐 삼 점짜리야. 너무 쉽습니다. 이거. 십이 번 밑줄친 이왕. 내가 지금 와 있는 건, 와 있는 건능 바로 사도세자의 아들 이왕. 키워드 수원한성 건설. 바로 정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정조 키워드 장용영 이 번. 밑줄친 이전쟁, 학익진, 한산도 대첩, 바로 임진왜란. 임진왜란도 아주 자주 나오는 조선시대 문제 중에서 단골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 전쟁 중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바로 이순신 장군님 나왔네요. 정답은 삼 번. 십사 번 밑줄친 거사 천팔백팔십사 년이 나왔고 키워드가 김옥균, 삼일천하가 나왔네요. 김옥균, 박영효, 호경식 이 사건 일으킨 대표적인 삼인방입니다. 바로 이 사건은 갑신정변, 바로 급진개화파가 주도했죠. 정답은 일 번.
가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리 민족 최대 규모의 항일운동, 이팔 독립선언과 그 다음에 윌슨의 민족자결주의 제창, 바로 삼일운동. 삼일운동도 단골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삼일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몇 번인가요? 여기서 정답은 삼 번 중국의 오사운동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간디의 불복종 평화운동, 인도에도 영향을 줬고 중국 오사운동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현재 이거를 전혀 부인하고 있습니다. 오사운동 경문에 이게 써있거든. 한반도 저, 어? 한, 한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우리도 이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중국은 현재 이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가민족운동에 대한 설명. 지배층의 폭정에 대해서 가가 일어나다. 전봉준이 키워드네요. 황토현 전투 승리, 청일 양국군대로 새로운 전환점, 바로 동학농민운동. 전봉준하고 황토현 전투 나오면은 동학농민운동이라고 딱 떠오를 겁니다. 정답은 몇 번인가요? 동학농민운동과 관련된 내용, 바로 집강소가 키워드가 됩니다. 전주화약 이후에 집강소를 통해서 폐정개혁 추진했던 거. 정답은 삼 번. 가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을 격파하고 참, 정, 신 세 개의 군정부가 들어서게 된 거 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봉오동 전투와 요 세 개의 군정부 사이에 있었던 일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정답은 바로 청산리 대첩. 봉오동 전투 바로 이후 얼마 있다가 일어난 사건 바로 청산리 대첩입니다. 미추치 민주화운동 천구백육십 년 사월이네요. 삼일오 선거 불법선거, 바로 사일구 혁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답은 옳은 것은 이승만 대통령 결국 하야하게 된 거지. 십구 번 가인물. 이 집은 가가 지상에서 은신처로 사용한 곳입니다. 한인 애국단 조직한 분 윤봉길 상하이 일거 지휘한 후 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내기에서 비밀리 하였다고 합니다. 한인 애국단 조직해서 윤봉길 폭탄 그 의거까지 하게 된 거 바로 김구 선생님이지. 김구 선생님과 관련된 내용은 여기서는 오 번 김규신과 함께 남북협상 추진. 그래서 단독정부 반대한다. 그래서 북한의 지도자들과 얘기하자라고 해서 남북협상 추진했습니다.
이십 번 역사 바로 세우기가 이 정부의 키워드가 됩니다. 조선총독부 청사 철거했고 전두환 노태우 다 처벌해서 감옥에 가뒀던 이 정부, 바로 와이에스 김영삼 정부고, 김영삼 정부에서의 키워드는 금융실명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칠월 모의고사는 조금 여태까지 안 나왔던 부분들, 뭐 항상 단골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안 나왔던 것들이 좀 나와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웠으렸나요? 근데 애들 뭐 나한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좋은 점수 다 이, 삼 등급 때 맞았다고들 얘기하는데, 계속 이렇게 뭐 잘 풀어보시면은 계속 여러분들의 실력도 아마 늘어날 것 같습니다. 방학 전에 계획은 전근대사 끝내기, 그다음에 방학 때 혹시 방과후 학교가 개설이 된다면 근현대사 한 오 일짜리로만 개설할까? 뭐 이렇게 현재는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면 이 학기 때 가서 마지막 몰아치기 이 주, 이 주면 여러분들 삼 등급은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계속 더운 여름에 열심히 공부하세요. 모두 다 파이팅!